가진 게 없었다. 여러 번의 취직 실패, 끊어진 인간관계, 오래된 공인중개사 책 한 권, 도서관에 들러 하루 한 장을 읽고 나오는 일상이 전부였다. 그녀는 초등학교 교사, 도서관 옆 학교에서 일하며 창밖으로 그를 몇 번 보게 되었다. 그는 조용히 걷고 조용히 책을 펼쳤다. 지나치듯 마주친 어느 날 둘은 어깨를 살짝 부딪혔다. 그것이 시작이었다. 몇 번의 짧은 인사, 그 후 함께 걷는 일이 생겼다. 가끔 커피를 마셨고 말없이 앉아있던 시간이 쌓였다. 그녀는 그의 느린 걸음에서 허둥대지 않는 단단함을 느꼈다. 그는 그녀의 평온한 말투에서 이상하게 마음이 가라앉는 것을 느꼈다. 어느 날 그녀가 말했다. 요즘엔 누군가랑 걷는 게 익숙해졌어요. 그는 고개를 살짝 끄덕이며 저도 그래요. 그들은 함께 걷고 있었다. 결혼도 그렇게 특별하지 않게 이어졌다. 누가 먼저였는지도 기억나지 않았다. 둘은 각자의 방식을 존중했고 하루의 속도를 나누는 것에 익숙해졌다. 세상은 그를 조금씩 주목하기 시작했다. 어느 모임에서 또 다른 자리에서 그의 말투와 태도를 눈여겨보는 이들이 생겼다. 그는 특별한 말을 하지 않았고 큰 약속도 하지 않았다. 다만 조용히 자기 말을 했다. 그리고 마침내 대통령 후보로 지명되었다. 그는 연단 위에서 말했다. 저는 누군가의 응원보다 누군가와 나란히 걷는 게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누군가를 앞세우지 않고 누구에게 기대지 않고 함께 걷는 법을 배운 시간들이 저를 여기까지 데려왔습니다. 무대 아래 그녀는 조용히 그를 바라봤다. 그의 옆에 선 적은 없지만 늘 그의 옆에 있었다. 그걸로 충분했다.